안녕하세요, 조슈아입니다. 주말 아침에 택배가 나왔어요. 어, 저희 구독자님 중에 새벽소님이라고 마장동에서 정육사업을 하고 계시는데요. 항상 손이 크셔서 어, 이런 어, 값진 선물을 보내주시는데 항상 받기만 하고 드리지를 못해서 너무나 죄송한데 또 이렇게 선물을 보내오셨습니다. 어, 이렇게 캠핑 가서 먹으라고 이렇게 큰, 네, 스테이크라고 해야 되나요? 어, 소고기에다가 이것도 다 소고기네. 다 어, 소고기 안심, 그리고 이거는 등심인가? 와, 이렇게 푸짐하게 보내주셨는데요. 이거는 뭐 제가 고기 종류를 잘 몰라서 와, 이렇게 큼직한 것을 보내주셨어요. 아, 새벽소님 너무 감사드리고요. 어, 제가 어떻게 은혜를 갚아야 될지 모르겠습니다. 어, 캠핑용 고기, 이분이 또 캠핑을 너무나 좋아하세요. 그래서 이런 캠핑용 고기 어, 여러분들께서 어, 꼭 구입해서 한번 맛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어, 다시 한번 더 새벽소님께 감사 말씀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